와, 공격이 빵인 건 뭐냐?
첫 프리저 냉동새로 불리던데요. 아, 아 잠깐만, 똥볼. 똥볼이지만 갈까? 가자. 아, 잠깐만, 내려왔는데 똥볼이야.
오! 아, 잡았다! 떴다. 이천, 이천짜리 떴네. 겟. 망자고래. 보면서 와, 공격이 빵인 건 뭐냐? 우와, 공격이 빵? 이거. 그래서 우리 반짝이 들고 공격 빵, 공, 이거 빵, 빵. 진짜 빵이었지. 아, 진짜 빵은 아니겠지? 헨테이? 진짜 안 들어가는, 들어간 거야, 이거?